네, 반갑습니다. 뭐 여기 천혜 낚시터는 제가 항상 자주 오는 곳인데 이제 짬낚을 이제 요새 시간이 없어서 짬낚밖에 안 하는데, 이제 짬낚 같은 경우는 자유라인이나 천막에서 많이 했는데 오늘은 이제 방갈로를 잡아서 한번 짬낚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이제 시즌이 바뀌었으니까 방갈로 쪽은 어떤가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시간은 지금 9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 이제 빨리 가서 9시 방류를 받아봐야죠. 방류빨. 보통 이렇게 자주 오는 터에다가는 열쇠로 해가지고 많이 어망을 가지고 다닙니다. 차에다 싣고 다니면 냄새도 나고 닦기도 귀찮고 해서. 근데 저도 요 자리에다가 이렇게 어망을 걸어놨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없네요. 누가 훔쳐갔어요. 지금 보니까 요런 얇은 선에다가는 가위로 또 잘리니까, 저도 보니까 열쇠 통째로 없어진 거 보니까 이런 식으로 잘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나 열쇠로 어망 걸으실 분들은 요 통에다가 걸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 두꺼운 기둥 같은 데다 아주 이거 완전히 허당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가더라고요. 이렇게 여기다 걸어놨더니. 그냥 이거 참고로 어망을 좀 걸고 다니시면 가끔가다 이렇게 치사한 분들이 계세요. 그냥 어망 닦기 귀찮아가지고 남의 어망 쓰시는 분들. 그냥 꼭 저런 기둥에다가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방갈로 들어오자마자 바로 방류 시작했습니다. 마음은 급한데 지금 뭐를 방류하나 어디 보자. 어디 뭘 방류하나. 참돔, 참돔, 병어, 참돔, 병어. 네, 오늘도 뭐 어김없이 바람이 많이 붑니다. 보통 이 영종도 여기 천혜 낚시터 오면은 영종도 이제 바다하고 가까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항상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 이제 바람이 강하게 부냐 좀 적게 부냐 요 정도 차이지, 바람은 거의 낚시 올 때마다 바람은 불어주고 있습니다. 보통 근데 이 방갈로 쪽에서 봤을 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또 지금 같은 경우는 찌는 들어갔어요. 찌는 제가 들어가는 거 입질이 와서 들어가는 걸 봤는데, 근데 느낌이 이제 바닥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제 바닥이 같지는 않은데, 근데 그 이전에도 제가 이날은 18번 방갈로를 잡고 가두리를 아니고 어집을 공략하려고 어집 자리를 잡고 계속 어집 쪽을 쳤어요. 어집을 치다가 목줄이 한 두 번 정도는 어집에 걸려서 한번 터졌는데, 근데 요번에도 또 어집을 공략하다가 찌가 분명히 들어갔는데 또 바닥인가 어집에 걸렸나 생각을 했는데 초리대 끝에 보시면 살짝 떨림이 보입니다. 보면 얘네들이 물고 어집 안으로 다시 들어간 거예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계속 텐션을 주고 중간에 한번 풀어주고 또 텐션을 주고 한번 풀어줘야 합니다. 얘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계속 어집에서. 근데 또 힘을 얘가 고기에 힘을 빠뜨리기 위해서 텐션을 계속 유지해주고 있어야 돼요. 또 이걸 계속 이 라인을 풀어주게 되면 이놈이 또 나가서 뭐 어집에다 막 엉킬 수도 있기 때문에 텐션을 계속 유지하고 한번 풀어주고 또 텐션을 유지하고 풀어주면 됩니다. 초리대를 보면 이제 떨림이 보여요. 이제 그러다가 예, 초리대 떨림을 보고 이제 확실히 물었다는 이제 확신이 있습니다. 이제 고기가 물었다는 게 한 1분 정도, 1분 넘게 기다렸어요. 제가 지금 어집에 들어가 있는 놈을 잡기 위해서. 근데 뭐 좀 대형 어종인지 알았더니 참돔이더라고요. 참돔. 예, 그래도 뭐 4자는 넘는, 40은 넘는 참돔이었습니다. 그래도 힘은 있더라고요, 얘가. 첫 수를 좀 늦기 시작했는데 뭐 하여튼 일단 첫 수를 빨리 해야지 마음이 편하죠. 마음이 꽝은 안 친다는 이제 생각이 있으니까요. 두 번째 어종이 하나 왔어요. 지금 많이 바쁘고 힘들어 보이죠. 이놈을 잡기 위해서 한 2분 이상 3분 정도는 아마 싸운 것 같은데 초리대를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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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병어죠, 병어. 정확한 명칭으로는 무점메가리. 사이즈도 괜찮고 요 병어 자체가 참 손맛이 좋아요. 뭐 잡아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진짜 좌우 좌우 또 밑으로 받고 좌우 좌우 굉장히 얘네들이 힘이 좋아요, 진짜. 그래서 그런지 살도 회로 먹으면 식감도 있는데 제가 이제 한 손으로 하다가 안 돼가지고 진짜 드랙도 풀다 감아주고 풀고 감아주고 두 손으로 잡고 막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날 낚시는 지금 진짜 뭐 많이 잡지는 못했지만 요 병어 잡는 재미 하나로 만족을 했어요. 진짜 굉장히 재밌었어요. 손맛도 좋고 드랙도 계속 풀어주고 감아주고 해야 돼요. 이놈들은 계속 힘을 빼줘야 되니까요. 이제 힘이 좀 빠졌어요, 이놈이. 초리대 보세요, 초리대.
옆에 계신 방갈로에 계신 분들도 사이즈를 보고 환호성을 질러줍니다. 크다고. 사이즈 진짜 좋습니다. 힘도 좋고. 요 힘 좀 쓴 요 병어 45가 조금 안 돼요. 44. 병어치고 굉장히 큰 거예요. 이거는 이제 앞치기로 해가지고 이제 한 마리 참돔을 하나 더 잡았습니다. 이제 계속 그 병어도 마찬가지고 처음 참돔도 마찬가지고 어집을 공략을 했는데 어집을 공략을 하다가 제 똥줄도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걸려요. 그래가지고 이제 시간도 언제 얼마 안 남고 해서 앞치기를 했는데 천혜바다낚시터 방갈로 같은 경우는 앞치기가 참 잘 나와요. 어느 다른 낚시터에 비해서요. 그래가지고 이제 6시간 낚시는 솔직히 진짜 금방 갑니다. 뭐 낚시를 안 해보신 분들은 뭐 6시간 지겹다고 생각하는데 낚시하신 분들은 다시 보면은 뭐 10시간이고 12시간이고 시간들이 너무 빨리 가죠. 지금 6시간 짬낚시 마찬가지예요. 금방 갑니다, 이거. 이제 낮에 이제 그 스태프분이 또 지나가다가 또 사진을 하나 찍어줍니다. 이제 카페에 올릴 그 이제 조과 사진을 찍기 위해서 스태프분들이 찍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짬낚시는 그냥 참돔 둘 병어 하나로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이제 5월 17일 천혜바다낚시터 방갈로에서 짬낚시는 이제 이만 마무리하고요. 3마리로 끝내고요. 여러분 진짜 병어 한번 잡아보세요. 진짜 손맛 좋고 재밌습니다. 네, 여러분 항상 즐락하시고 감사합니다.